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십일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의 요청으로 소형 에스유브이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총 열세 대를 준비를 해봤고요. 삼백만 원대부터 준 신차급까지 완전 전국 최저가, 우주 최저가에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가장 저렴한 차 순서대로 빠르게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큐엠쓰리 엘이 십오 년 사월식이고요. 금액이 삼백칠십만 원이요. 베이지 색깔로 아주 뭐 광택까지 당연히 완료를 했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삼백칠십만 원. 자, 자, 실내도 아주 깨끗하죠. 열선 시트 있고요. 자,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네, 가죽 시트 컨디션도 아주 괜찮고요. 열선 시트, 버튼 시동, 키로수는 지금 십팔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됐는데요. 네, 관리 상태 괜찮아요. 사제 헤드업이 또 들어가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전동 접이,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도 있고요. 하이패스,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어요. 그렇지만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누유가 지금 전혀 없어요. 네, 아주 깨끗하게 누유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큐엠쓰리 엘이 십오 년 사월식 삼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트랙스 일 점 사 터보 엘티 디럭스 모델이고요. 십사 년형이고 십삼 년 구월식이에요. 예, 다크 그레이, 약간 갈색이고요. 자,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키로수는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입니다. 요즘에 또 가솔린이 또 인기가 있죠. 자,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죽 시트 컨디션도 괜찮습니다. 일 열, 이 열. 자, 전동 시트도 있고요. 전동 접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내비, 후방 카메라, 오토 라이트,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가 하나도 없어요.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예, 누유도 지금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트랙스 일 점 사 터보 엘티 디럭스 십사 년형 무사고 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큐엠쓰리 알이 모델이고요. 십사 년형이고 십삼 년 십이월식인데 키로수가 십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아주 짧은 키로수죠. 이것도 이제 베이직 색깔이 또 큐엠쓰리가 인기가 있어요. 자, 외관도 아주 관리 상태 괜찮고요. 휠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디오 모니터 장착이 되어 있어요. 십삼만 킬로 디젤이고요. 네, 스마트키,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열선 시트 있습니다. 전동접이 있고요. 네, 시트 컨디션도 가죽 시트는 아니지만 네, 관리 상태 괜찮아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도 있고요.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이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큐엠쓰리 알이 모델 십사 년형 십삼만 킬로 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트랙스 일 점 사 터보 엘티 디럭스 모델이고요. 십삼 년 삼월식이고 칠만 킬로미터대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약간 이제 연한 빨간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진한 빨간색이 아니고요. 자, 광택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또 가솔린이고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요. 전동 시트, 전동 접이, 일열 시트도 관리 상태 괜찮아요. 크루즈 컨트롤 칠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오토라이트, 열선 시트 있고요. 룸미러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어요. 블랙박스. 짐칸이 의외로 상당히 넓어요. 트랙스가요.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는 렌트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 교-, 완전 무교, 교환된 게 하나도 없는데, 어, 조수석 뒷문짝 더블유, 더블유는 이제 도색이나 판금했을 때 요즘에 성능이 상당히 까다로워졌어요. 도색만 해도 이렇게 표시를 하, 하게 되면 참 이게 사시는 분도 약간 그런 게 있죠. 뭐 굳이 이거를 체크를 해야 되나, 문짝에 살짝 수리한 걸 가지고. 자, 누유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트랙스 일 점 사 터보 엘티 디럭스 모델 칠만 팔천 킬로미터 무사고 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큐엠쓰리 엘이 모델이고요. 십사 년형이고 십삼 년 십이월식입니다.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자, 외관 상태 아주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베이직 색깔의 휠도 아주 깨끗합니다. 실내도 아주 깨끗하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 지금 시트 컨디션도 아주 괜찮아요. 전동접이 열선 시트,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크루즈 컨트롤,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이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큐엠쓰리 엘이 모델 십사 년형 십만 킬로미터 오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트랙스 일 점 사 터보 엘티제트 모델이고요. 엘티제트면은 고급형 모델이죠. 십삼 년 사월식이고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팔만 킬로미터. 네, 아주 관리 상태 괜찮고요. 또 이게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조용하면서 또 오랫동안 타실 수가 있는 차량이죠. 흰색에 아주 깔끔합니다. 실내도 관리 상태가 아주 좋아요. 시트 컨디션 너무 좋고요. 전동 시트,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팔만 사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전동접이, 뭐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타이어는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트랙스 일 점 사 터보 엘티제트 모델 십삼 년 사월식 팔만 킬로미터 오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티볼리 가솔린 이륜 티엑스 모델이고요. 십오 년 오월식입니다. 예, 이것도 이제 가솔린이기 때문에 더 또 만족스러운 차량이고요. 키로수 십만 킬로미터면 많이 탄 건 아니죠. 자, 외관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자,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십만 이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에요. 당연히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 접이, 운전석 여기 예 시트는 살짝 좀 찢어진 부분이 살짝 있는데 이런 것도 다 수리가 가능합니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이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예요. 문짝 두 군데만 교환이 돼, 돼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티볼리 가솔린 이륜 티엑스 모델 십오 년식 십만 킬로 육백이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큐엠쓰리 알리 시그니처 에투알 화이트 바디, 네, 또 고급형 모델이죠. 십칠 년 삼월식에 준 신차급이에요. 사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사만 사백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버튼 시동, 키로수는 지금 사만 사백 킬로미터 디젤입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트렁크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도 없고, 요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누유도 지금 전혀 없죠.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큐엠쓰리 시그니처 에투알 십칠 년 삼월식 사만 킬로 무사고 칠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트랙스 일 점 사 터보 엘티 모델이고요. 십사 년 칠월식에 아, 정말 안 탔어요. 이게 마실용으로만 타셔가지고 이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이만 이천 킬로미터. 네, 완전 키로수가 짧습니다. 네, 외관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네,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자, 실내도 보시게 되면 전동접이 있고요. 이만 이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에요. 가솔린. 열선 시트 있고요. 블랙박스, 타이어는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도 없고 사고도 하나도 없어요. 거의 뭐 집에 고이고이 갖고 있다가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탔던 마실용 차량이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트랙스 일 점 사 터보 엘티 모델 이만 킬로미터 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티볼리 디젤 이륜 엘엑스 모델이고요. 십육 년형이고 십오 년 십일월식이에요. 흰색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네, 관리 상태가 아주 괜찮습니다.
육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자, 실내 가죽 시트 상태도 특 A급이고요. 육만 오천 킬로미터 디젤입니다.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열선 시트라든가 전동접이, 핸들 열선, 앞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타이어는 교체할 때가 됐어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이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누유도 지금 전혀 없어요. 네, 아주 깨끗하게 누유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티볼리 디젤 이륜 엘엑스 십육 년식 육만 킬로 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큐엠쓰리 일 점 오 디젤 알이 모델이고요. 십팔 년 유월식에 사만 킬로미터대 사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아무래도 뉴 큐엠쓰리다 보니까 성능이나 또 디자인이 또 훨씬 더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자, 실내 컨디션도 아주 괜찮습니다. 열선 시트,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만 팔천 킬로미터 디젤입니다. 버튼 시동, 전동접이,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타이어도 뭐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죠. 자, 그래서 뉴 큐엠쓰리 일 점 오 디젤 알이 모델 십팔 년 유월식 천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열세 번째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더 뉴 트랙스 일 점 육 디젤 프리미어 모델이고요. 자, 더 뉴 트랙스다 보니까 앞에가 상당히 좀 세련되고 또 약간 예, 수입차 느낌 많이 나죠. 외제차 느낌이 많이 나고, 자, 아주 고급스럽게 아주 잘 나왔어요. 아주 관리 상태도 뭐 거의 뭐 준 신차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십구 년형에 십팔 년 구월식이고 오만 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오만 천 킬로미터. 자, 실내도 아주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브라운 시트가 상당히 또 고급스럽고, 자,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오만 천 킬로미터 디젤입니다. 전동 접이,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는 렌트 이력은 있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직 운전이 좀 미숙하다 보니까. 자, 그리고 누유는 전혀 없어요. 예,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더 뉴 트랙스 일 점 육 디젤 프리미엄 모델 십구 년형 오만 킬로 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형 에스유브이 특집으로 삼백만 원대부터 총 열세 대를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언제든지 이쪽에 오시게 되면 오늘 안내해 드린 차량 말고도 오만 대 가까운 차량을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이 수원 쪽에 딜러만 수천 명입니다. 차, 차도 많이 있지만 잘못 가시면 또 비싸게 또 바가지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믿음중고차 한번 믿고 오시면은 좋은 차로 안내해 드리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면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